멋쟁이 뭉치. 뭉치야, 오늘은 좀 씻자. 뭉치야, 너 냄새 난다고. 이리 와. 오늘도 엄마는 화가 단단히 났어요. 강아지 뭉치는 언제나 때가 꼬질꼬질, 냄새가 풀풀, 털은 잔뜩 뭉쳐있지요. 그러거나 말거나 뭉치는 아무렇지 않아요. 숲속 어디선가 고운 노랫소리가 들려왔어요. 우와, 누가 부르는 거지? 뭉치는 귀를 쫑긋 세우고 뽀르르 달려가 보았지요. 뭉치는 이렇게 희고 예쁜 강아지는 처음 보았어요. 안녕, 나는 밍이야. 너는 누구니? 나는 뭉치. 같이 노래해도 돼? 그런데 뭉치가 노래를 부르려고 입을 벌린 순간 밍이가 획 가버렸어요. 왜일까요? 다음날 뭉치는 다시 노랫소리를 듣고서 뽀르르. 뭉치야, 이거 내 선물이야. 밍이가 딸기 치약이랑 칫솔을 주지 뭐예요. 우리 뭉치 참 이상도예요. 엄마가 해주면 울고 불고 하던 양치질을 밍이 따라 스스로 잘도 하네요. 윗니 아랫니 치카 치카, 이쪽 저쪽 어금니 치카 치카, 뽀고르르 거품 나면 우르르. 뭉치도 밍이에게 선물을 주고 싶었답니다. 밍이야, 도넛이야. 먹어봐. 그런데 밍이가 또 휙 가버렸어요. 도대체 왜일까요? 다음날 뭉치는 다시 노랫소리를 듣고서 뽀르르. 뭉치야, 이거 내 선물이야. 이번에는 밍이가 비누를 주지 뭐예요. 우리 뭉치 정말 이상도예요. 비누 장난도 안 하고 눈 맵다고 울지도 않고 밍이 따라 뽀드득 잘도 씻네요. 미끌미끌 비누칠하고 손바닥끼리 삭삭, 손등끼리 삭삭, 손가락 깍지 끼고 삭삭, 얼굴, 목, 귀까지 뽀드득 뽀드득 삭삭.
뭉치와 밍이는 손을, 아니 아빠를 꼭 잡고 뛰놀았어요. 헤헤, 신난다. 뭐, 그런데 뭉치가 자꾸만 꽈당꽈당. 왜냐고요? 머리, 아니 털이 길어 눈이 잘 안 보이니까 그렇죠. 뭉치는 속으로 결심했어요. 오, 무슨 결심일까요? 어머머머, 세상에 우리 뭉치가 여길 오자고 하다니. 엄마는 믿기지가 않았어요. 미용사가 뭉치에게 물었어요. 어서 오렴. 원하는 머리, 아니 털 모양이 있니? 뭉치가 긴 의자에 누우니 미용사가 털을 벅벅 감겨주었어요. 참 시원했지요. 시끄러운 바람이 휘잉휘잉 지나가니 털이 금세 말랐어요. 그 다음 미용사의 가위가 째깍째깍 춤을 췄지요. 뭉치야, 너 몰라보게 달라졌다. 깨끗하고 단정하기만 해도 참 멋지죠. 멋쟁이 뭉치는 하늘로 날아오를 듯 기분이 좋았답니다. 이번에는 부모 테라피북을 살펴볼 텐데요. 스텝스는 부모 테라피북을 읽고 그 다음 아이 테라피북 보고요. 책을 보고 나서 play therapy book과 art therapy book으로 놀이치료, 미술치료적인 부분을 실제 임상치료에서 쓰이는 기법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칭찬 테라피북 끝으로 스텝 송, 이런 스텝을 밟아가는데요. 스텝 송은 CD 또는 키즈펜으로 들을 수가 있어요. 네, 이 그림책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찹쌀떡가루의 떡육아 프로젝트로 유명한 정유진 선생님의 현실 육아 이야기와 솔루션 부분인데요. 웹툰으로 현실 육아를 소통하고 공감하고요. 그리고 솔루션을 제시해줍니다. 뒤에는 그림책 therapist 김세실 선생님의 아이 테라피북 속 아이 심리 읽기예요. 특히 1% 대화법으로 아이와 어떻게 대화를 나누며 생각을 키워나갈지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play therapy book과 art therapy book 부분인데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괴물아, 손톱 깎자.
괴물 손을 오린 다음 부모가 괴물 역할을 하고 아이가 괴물을 돌보는 부모 역할을 하며 안전가위로 종이 손톱을 자르게 하세요. 이때 괴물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손톱은 왜 잘라야 해?
라고 물어보세요. 아이는 놀이 속에서 부모의 입장이 되어보며 자연스럽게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놀이는 아이에게 청결 스텝송에 맞춰 양치질과 세수를 시켜보게 하세요. 놀이는 곧 연습이니까요. 스텝송에 어울리는 율동도 함께 만들어 보세요. 청결과 관련된 행동을 언어와 동작으로 더 쉽게 기억할 수 있답니다. 청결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무조건 엄격한 규칙을 따르게 하고 잔소리를 한다면 오히려 아이에게 스트레스만 줄 수 있어요. 그보다는 부드러운 질감의 색연필로 비누 거품의 동그란 곡선 그리기 활동을 하게 하세요. 목욕에 대해 편안하고 긍정적인 느낌을 갖도록 도와줄 거예요. 동글동글 꼬불꼬불 그리는 움직임과 재료의 부드러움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이완시켜주지요. 또 색깔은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고르도록 하세요. 아이의 모습은 대부분 양육 환경에서 나오죠. 그런데 부모의 어떤 모습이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셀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자가진단을 해보세요. 아이의 생각과 감정을 확장하는 독서법, 그물 독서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봅니다.